단일 세포 RNA 서열분석 기술은 하나의 세포로부터 디엔에이를 추출하고 증폭시켜 디엔에이의 염기 서열을 파악하는 기술입니다. 조직에 포함된 세포들의 평균 유전자 발현만 측정하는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법과는 달리 개별 세포에서 유전자 발현을 측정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. 한편 단일 세포 RNA 서열 분석 기술은 개별 세포에서의 유전자 발현을 측정할 수 있으나 세포 유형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제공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팩스와 같은 실험 방법을 통해 세포 유형을 식별하고 있지만 시간과 비용이 많이 발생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.